여러분, 그랜드 카봇 X 가져왔습니다. 앞전에 영상에 올려드렸던 캐논 X와 합체해서 그랜드 카봇 GX로 더욱 커지는 로봇입니다. 상자 한번 볼까요? 자, 전면부는 안쪽에 그랜드 카봇의 모습을 살짝 엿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. 옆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가지의 운송수단이 합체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짜잔! 이렇게 그랜드 카봇 GX로 캐논 X와 합체하면 더 거대해질 수 있다 라는 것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바로 오픈할게요. 블리스터 한 장으로 되어 있고 그랜드 카봇 X 합체하는 방법과 캐논 X와 동일하게 그랜드 카봇 GX 합체하는 방법 매뉴얼이 따로 이렇게 동봉되어 있습니다. 자, 블리스터 열어보겠습니다. 캐논 2개, 그랜드 카봇 X 큐브, 실드, 그랜드 엑스칼리버. 구성품은 본체 포함해서 무기 3가지, 큐브, 실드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랜드 카봇 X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스티커가 동봉이 되어 있고 이렇게 매뉴얼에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붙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까이서 볼까요? 이렇게 메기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이렇게 뿔 부분까지 되어 있고 메탈릭 실버 도색도 되어 있어서 이런 데도 도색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등 부분에도 패널 라인들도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어서 좀 더 기계적인 느낌을 내주고 있습니다. 얼굴도 잘생겼습니다. 전반적인 디테일 한번 감상하시죠. vehicle 모드도 한번 볼까요? 카봇 X를 필두로 이렇게 세 대가 합체해서 그랜드 카봇 X가 됩니다. 이렇게 합체 로봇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릴 때부터 봐왔기 때문에 뭔가 추억이 샘솟으면서 어린 시절의 그 감각이 올라오는 느낌이었어요. 이거 은근히 디테일이 좋아요. 보이시나요? 로봇에서 vehicle 모드를 변신하고 이렇게 디테일들이 아주 잘 살아있습니다. 그리고 좋은 점은 모든 무장들이 이런 식으로 수납이 된다는 거죠. 자, 그랜드 카봇 X 멋진 포징으로 마무리를 지으면서 다음에는 그랜드 카봇 GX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!